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가 지난 주말부터 본국 의료기업인 휴온스의 한국산 KF94 마스크를 비롯한 세정제, 위생장갑 등의 제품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는 지난 4일 타코마 팔도식품 주차장에서 첫 판매 행사를 가졌으며, 판매가 시작되기 전부터 마스크를 구입하려는 한인들이 몰려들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5일 금요일에는 페더럴웨이 홈앤홈 주차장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임시 판매대에는 박용국 회장을 비롯해 리디아 리 이사장과 임원들이 봉사자로 참여해 추운 날씨 속에서도 한인들과 협회를 위해 판매를 도왔습니다. 이번에 판매하는 마스크는 100% 한국산 KF94 휴온스 제품으로서 미국 정부에서 제공하는 N95와 비교할 때 품질 면에서 더 좋으며, 가격도 20개들이 한 박스에 20달러, 50개들이 한 박스가 37달러로 시중 마트에서 파는 마스크보다 저렴합니다. 또한 KF94 마스크 외에도 위생장갑과 세정제를 저렴한 가격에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박용국 회장은 동포사회에 저렴한 가격에 마스크를 공급함과 함께 소상공인의 도난 방지와 안전을 위한 책자 제작 등의 이익금을 사용할 것이라고 판매 목적을 소개했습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휴온스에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마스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직도 코로나가 없어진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좀 심각한 상황이라서 저희가 한인들을 위해서 좋은 값에 마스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도와주시고 또 서로 사가지고 나눠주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뭐 한인사회에 조금이나마 봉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하는 심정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특히 요즘 이제 뭐 도난 사고도 많고 여러 가지 재해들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도난 방지를 위한 저희가 책자나 아니면 그분들이 이제 위급할 때 서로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 같은 거를 지금 제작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고 있습니다.
다음 판매 일정은 다음 주 금요일인 11일 커클랜드 76 주유소에서 12일은 린우드 유니뱅크 주차장에서 판매를 이어갑니다. 판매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KBS와 이윤석입니다.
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